지독한 차가움만이 감도는 대저택. 날카로운 부름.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정신줄 잡기 힘든 상황. 우리의 주인공은 시력장애로 앞이 보이지 않게 된 청년 루벤입니다. 누구도 견디기 힘든 난폭함으로 무장하고 괴성을 무기 삼아 어둠뿐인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 돌보는 이 줄행랑은 기본. 엄마는 이런 아들이 걱정이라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는 돌보미를 또 부르기로 합니다. 이번엔 책 읽어줄 사람으로 찾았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마리. 회색 가운 얼굴을 가린 채 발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본 엄마는 그녀의 외모에 잠시 흠칫.
Mijn naam is Marie.
이미 발악할 준비를 끝낸 루벤.
Het zou voor...
잡히는 대로 다짜고짜 던지고 보는데 마리 잡았습니다. 어라, 발악 게이지를 끌어올려 훌륭합니다, 마리. 미래를 감지한 것 같은 어머니의 눈빛 레이저. 범상치 않은 분위기에 고생길이 활짝 열린 듯한데 강도를 높여 기다리고 있는 루벤. 역시 가볍게 제압합니다.
En als wij aan het einde van het verhaal...
열 굉장히 받은 루벤. 쥐잡듯 잡아버리는 마리. 가볍게 마리 승.
Die al het goede en spiegel, die al het goede en schone dat zich in spiegelde, het niets in één Maar dat wat niet deugd en slecht was, vanaf nu kon men pas zien hoe de mensheid er werkelijk uitzag.
마리의 남다른 카리스마는 특별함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곧 루벤의 세상이 되었고 아름다운 스토리텔링은 큐피트의 황금 화살이 되어 사정없이 꽂히고 있습니다.
De spiegel schudde en sidderde zo hard en lang. Niet.
루벤은 물었습니다. 마리의 모습이 궁금했죠. 사실을 말하지 못한 마리. 달라진 루벤을 보며 어머니도 마리의 거짓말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마리를 그려 넣을 수 있게 된 만큼 감정도 깊어가는 루벤. 루벤의 적극적인 감정 표현에 밀쳐내 보려고도 하지만 루벤을 치유하고 있는 감정에 자신도 치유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영원할 것만 같은 행복한 시간. 루벤의 달라진 모습이 반가운 엄마였지만 나이도 많고 상처투성이인 마리에겐 무섭게 선을 긋는 엄마. 잃은 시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수술하자는 의사. 루벤은 너무 기뻤습니다. 이제 마리를, 엄마를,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는 두렵습니다. 자신을 보게 될 루벤이. 알비노를 앓고 있는 창백한 외모에 어릴 적 거울 파편에 베인 상처들이 더해져 자신을 비추는 모든 것을 거부했던 마리. 루벤의 빛이 됐던 그녀. 모두 이겨낼 것 같았던 강인함이 두려움과 싸우고 있는데 마리가 탐탁지 않았던 루벤의 어머니는 떠날 것을 다짐받습니다. 손끝으로 전한 애틋한 마음만을 남겨두고 조용히 떠나는 마리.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는데 마리가 없습니다. 세상을 보게 됐는데 건강이 급격하게 악화된 엄마는 루벤의 모습을 미처 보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보게 된 세상이란 게 황량한 슬픔만이 가득하고 루벤이 걱정이던 마리 먼 밭에서 살짝 보고 갑니다. 붉은 입술을 가진 붉은 머리의 마리를 찾아 떠도는 루벤. 이런, 한참 잘못 잡았네요. 시간은 흘러가고 흘러간 시간만큼 마리에 대한 그리움도 커져만 갔습니다. 여전히 고스란히 느껴지는 향기. 마리가 읽어주던 책을 빌려야겠습니다. 도서관에 간 루벤. 사서에게 책을 찾아달라 부탁하는데 이 향기는 단번에 느낌 팍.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책을 읽어달라 청합니다.
Tranen rolden over haar rode wangen en vielen op zijn borst.
이 느낌은
Zijn ijshart ontdooide. Ze kuste.
그렇게 마리는 또다시 사라집니다.
Marie!
마리가 떠나며 쓴 편지를 뒤늦게 전해받은 루벤.
밖으로 천천히 나온 루벤은 다시 자신의 세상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무엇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임을 이제 그녀는 깨닫고 다시 돌아오게 될까요? 그에게. 안데르센의 동화 눈의 여왕을 바탕으로 순수한 사랑의 의미를 섬세한 감정으로 그려낸 네덜란드 영화 블라인드입니다. 배우이기도 한 타마르 만덴도프 감독의 장편 데뷔작이며 시각장애인과 일반인이 함께 공유하고 즐길 수 있는 네덜란드 최초의 오디오 시네마이기도 합니다. 아역 배우로 출발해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탄탄한 작품 목록을 만들어가고 있는 덴마크 배우 요론 셀드슬라우츠와 네덜란드 대표 배우 할리나 레인의 눈부신 조합이 만들어낸 열연은 이천오 년 겨울을 촬영한 벨기에, 불가리아, 네덜란드의 신비스러운 풍경이 더해지면서 두 사람의 열정과 사랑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효과를 가져왔고, 나아가 영화를 보고 있다는 것조차 잊게 하는 감정 몰입의 체험을 제대로 하게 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마리가 루벤에게 읽어주었던 책 눈의 여왕. 악마 트롤이 떨어뜨린 거울 파편이 심장과 눈에 박혀 차갑게 변해버린 카이. 카이의 모습은 마치 상처로 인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안 못 보는 청년 루벤 리틀랜더, 온몸에 흉터를 지닌 여인 마리 트네를 연상시키게 합니다. 눈의 여왕을 따라 사라진 카이를 찾기 위해 길을 떠난 게르다는 얼어붙은 강에 홀로 서 있는 카이를 찾게 되고 카이를 껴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게르다. 이 눈물은 카이의 심장에 박힌 거울 조각을 녹였고 감정을 다시 찾은 카이가 눈물을 흘리자 눈에 박혔던 거울 파편마저 나오면서 진실을 보게 되는 내용입니다. 루벤과 마리도 서로의 상처를 조금씩 아물게 하며 사랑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루벤의 손끝으로 보는 세상, 그리고 마리의 모습은 아름다웠습니다. 어느새 우리 눈으로 보고 있던 마리는 사라지고 루벤의 손끝 시선이 느껴지는 마리로 비춰지며 내면의 아름다움을 공유하게 됩니다. 루벤은 자신의 감각으로부터 느낄 수 있었던 마리의 모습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에게 여전히 아름답다고 말했고 예쁘다고 말하는 그의 눈동자는 흔들리지 않았죠.
오히려 세상을 안다고 자만한 마리가 그의 눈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녀는 자신들의 사랑을 가장 순수한 사랑이라고 고백했음에도 속인 것에 대한 죄의식에 사로잡혔고 루벤의 사랑이 착각에서 비롯된 사랑이라고 단정하고 가장 순수한 사랑은 이미 끝난 것이라고 규정해버립니다. 그렇게도 눈을 뜨고 싶었던 루벤이 결국 선택을 합니다. 진실을 보지 못하는 마리의 도피에 마침표를 찍기 위해. 그렇기 때문에 타인이 보기엔 슬픈 결말일지라도 그에겐 행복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보편적인 해답에 대해 질문하고 있는 듯한 특별한 영상미가 인상적이었는데요. 검정, 회색, 흰색, 파랑색 조는 고요한 판타지 분위기를 자아내며 침묵 속에 흐르는 이미지와 잘 매치되었고 엄격한 빅토리아 시대풍의 저택과 눈으로 덮인 무색의 장면은 외롭고 나약한 인물들의 내면의 삶을 표현한 완벽한 배경이었습니다. 어느 시대, 어느 나라인지 알 수 없는 배경 속에서 펼쳐지는 동화 같은 영화 블라인드. 보이지 않는 것에 더 많은 집중을 하며 진정한 아름다움에 관해 탐구할 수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어찌 진정 아름다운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지. 이상 구십팔 분 시간 봉인을 붙이기며 마치겠습니다. 그럼.